지금부터 코로나19 자가검사키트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품을 열기 전에 사용기한을 확인합니다. 사용 전에 검사에 필요한 구성품을 모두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구성품에는 필터마개, 검체 채취용 도구, 검체 추출액, 테스터기, 사용설명서, 폐기용 비닐봉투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코를 3번 풀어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손을 깨끗하게 씻고 일회용 장갑을 끼고 타이머를 준비합니다. 1에 위치한 알루미늄 파우치에서 검체 추출액 튜브를 꺼내고 튜브의 덮개를 제거합니다. 튜브 고정 구멍 2에 검체 추출액 튜브를 장착합니다. 3에 있는 검체 채취용 도구를 꺼내어 머리 부분이 손이 닿지 않도록 손잡이 부분을 잡고 꺼냅니다. 검체 채취용 도구를 부드럽게 콧구멍에 넣고 머리 부분이 코 안에 닿게 한 후 안쪽 벽면을 따라 10회 굴려서 검체를 채취합니다. 검체 추출액이 담긴 튜브를 꺼내어 잡은 상태로 검체 채취용 도구를 넣습니다. 튜브의 바닥과 벽면에 닿은 상태로 10회 회전시킵니다. 검체 채취용 도구를 튜브에 넣은 상태로 브레이크 포인트에 힘을 가하여 부러뜨려 검체 채취용 도구의 머리 부분이 안에 들어가게 합니다. 4에 있는 필터 마개를 꺼내어 검체 추출액 튜브의 끝까지 끼웁니다. 검체 추출액 튜브를 플라스틱 케이스의 튜브 고정 구멍 2에 장착합니다. 5에 위치한 알루미늄 파우치에서 테스트기를 꺼내고 고정틀 5에 장착합니다. 튜브 고정 구멍에 장착된 튜브를 꺼내어 10번 뒤집었다 세웠다를 반복합니다. 테스터기 검체 점적 부위에 튜브를 눌러 3방울 떨어뜨립니다. 타이머를 30분으로 맞추고 30분 후 결과를 확인합니다. 테스터기의 결과창을 보고 대조선 C의 빨간 선 또는 검사선 T 옆 검은 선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양성 판정은 결과선 내의 대조선과 검사선 모두 색띠가 나타나는 경우이며 검사선이 희미하더라도 양성으로 판정합니다.
음성 판정은 결과선 내에 대조선이 색띠가 하나가 있는 경우 음성으로 판정합니다. 재시험은 결과창 내에 대조선이 나타나지 않으면 결과는 무효로 간주합니다. 테스트를 마친 후 사용된 테스트기와 구성품은 동봉되어 있는 폐기용 비닐봉투에 넣습니다. 폐기용 비닐봉투의 지퍼를 단단히 닫고 가정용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폐기 처리. 검사 결과 양성인 경우는 자가검사에 사용된 물품을 폐기용 비닐봉투에 담아 밀봉하고 선별진료소 방문 시 지참하여 보건소에 폐기를 요청합니다. 검사 결과 음성인 경우는 폐기용 비닐봉투를 밀봉하여 가정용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후속 조치. 양성 결과가 나온 경우 가까운 보건소나 선별진료소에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제품은 보조적으로 사용되는 체외진단 의료기기이므로 의심 증상이 있거나 음성 결과 나온 경우 가까운 보건소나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사용 설명서를 주의 깊게 읽은 뒤 검사 방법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